메리 스튜어트는 천오백사십이 년 스코틀랜드 여왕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나이에 여왕이 된 그녀는 프랑수아 이 세와 결혼하며 프랑스 왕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랑수아의 죽음 후 메리는 스코틀랜드로 돌아왔고 그곳에서 정치적 위기와 갈등 속에서 여왕으로서의 삶을 이어갔습니다. 메리의 삶에서 가장 큰 갈등은 잉글랜드의 엘리자베스 일 세와의 왕위계승 문제였습니다. 메리는 엘리자베스를 대신해 잉글랜드 왕좌에 오르고자 했으며 이로 인해 그녀의 인생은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메리는 천오백팔십육 년 엘리자베스 일 세 암살 음모에 가담한 혐의로 체포되었고 그 후 천오백팔십칠 년 유죄 판결을 받아 처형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매우 담담했습니다. 눈가리개를 거부한 채 메리는 마지막 기도를 올리며 당당하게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끝까지 자신의 왕좌에 대한 권리와 자존심을 지키며 처형대에 올랐고 유럽 전역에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마지막 모습을 보며 왕좌를 위한 싸움의 대가가 얼마나 가혹할 수 있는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처형은 당시 유럽 정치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으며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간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메리의 당당한 마지막 순간은 그녀가 단순히 왕좌를 위한 싸움에서 패한 인물이 아니라 그 싸움의 모든 무게를 감당해낸 고독한 여왕이었음을 보여줍니다.